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 성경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네, 오늘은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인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역 계획과 또 그에 대한 기도를 부탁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바울이 로마에 가려고 했는데 여러 번 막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어, 바울은 로마에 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어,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가지 못했다라는 거죠. 어, 사실은 지금 바울은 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는데 어, 로마에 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다른 서신서들을 보면 바울이 세운 교회고 그리고 바울이 세웠기 때문에 이미 그 교회를 어, 방문한, 방문한 게 아니죠. 세웠으니까 예, 그 교회에 대해서 사정을 아는 그런 상황에서 편지를 썼는데, 그런데 이 로마서의 경우는 로마에 있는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아직 만나지 못한, 방문하지 못한 곳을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직 자기가 세우지 않은 교회이지만 소문과 소식을 통해서 로마에도 교회, 교회가 세워졌고 이 교회가 정말 어, 주변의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런 교회다, 건강하게 잘 세워지는 교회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교회를 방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번 가려고 했지만 그때마다 일이 생겨서 가지 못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면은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네, 바울이 이제 로마에 갈 계획이 있다는 것을 지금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십삼 절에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을 보면은 바울이 이 앞에 로마로 가려고 했을 때에 가지 못한 이유가 일들이 있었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다, 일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예, 지금 바울이 하는 일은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없다는 건 그 지금 있는 바울이 있는 지역에 복음이 충분히 증거되었다, 전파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 가기를 원했지만 당장 눈앞에 있는 사역할 그런 복음을 전할 곳들이 있을 때는 그걸 먼저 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여러 일들 때문에 로마에 갈 수 없게 됐는데 지금은 어떻다는 거죠? 이제는 웬만큼 다 복음이 증거되고 이제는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 로마에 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로 이제 가, 가겠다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예, 어, 이제는 갈 수 있게도 됐지만 사도 로마에 갈 이유가 분명히 생겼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 해 전부터 서바나에 갈 계획을 세웠다.
그리고 그 서바나에 갈 계획을 이행하면서 그곳을 가는 길에 로마를 들르, 들르겠다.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이 어, 세워졌다는 거죠. 서바나에 갈 계획이 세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서바나를 가기 위해서 로마를 갈 수밖에 없는, 로마에 들을, 들러야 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이제 로마로 가게 됐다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서바나에 갈 계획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이 서바나는 어, 오늘날로 하면 스페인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서, 왜 서바나로 가려고 했을까? 그 바울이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에 갈 계획을 세웠다라고 했을 때 왜 서바나로 가려고 했냐면, 이 지역은 당시에 로마가 이렇게 지, 그 팔레스틴 지역 그쪽을 다 지배했는데요, 여러 지역을. 그런데 이 로, 로마가 지배한 땅의 서쪽 끝이 바로 서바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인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을 땅끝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을 전하라 하신 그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지금 바울이 계속해서 소아시아와 또 유럽과 이렇게 이제 복음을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있잖아요. 그리고 로마까지 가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명령을 이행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그 서바나로 가기, 가면서 로마를 들르겠다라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죠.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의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이십사 절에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바울이 한, 어, 가지고 있는 계획 중에 어, 구체적인 어떤 계획이 드러나죠. 서바나로 갈 계획을 가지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로마를 들를 건데, 로마에 갔을 때에 그렇게 서로 예, 사귐을 가지면서 기쁘게 믿음의 교제를 나눈 후에 그 다음에 뭘 계획하고 있습니까? 로마에 있는 교회가 땅끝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나를 파송해 주기를 원한다, 지원해 주기를 원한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복음 전파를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예, 로마를 왜 들르려고 하는지, 또 로마를 들러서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가 자세하게 지금 언급되고 있는 거죠. 어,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바울은 예, 몰라도 뭐 똑똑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런 복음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열정이 있었고, 그리고 이 열정을 그냥 어, 막 진행한 게 아니고요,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진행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자신이 계획한 것들을 이행할 때에 성령이 맞거나 성령이 이끄시면은 그 계획들을 다 취소하고, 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던, 또 그렇게 그 계획을 이행했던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많이 기도하고 계획하고 그래서 그 계획대로 움직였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세우게 되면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전해야 되는지, 예, 이게 좀 잘 드러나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이제 로마로 가는데, 그런데 지금 당장 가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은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그러니까 지금 계획을 세우고 이제 로마로 갈 수 있게 되긴 했지만, 그런데 당장 지금 할 일이 하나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예, 예루살렘을 방문할 계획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예루살렘을 들렀다가 가, 가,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루살렘을 왜 가는가? 성도를 섬기는 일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일을 이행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먼저 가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성도를 섬기는 일이 뭐냐? 이십육 절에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예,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가야 되는 이유는 성도를 섬기는 일, 일 때문에 가야 되는데, 그 성도를 섬기는 일이 뭐냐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성도들. 예, 이 두 성도들, 이 교회 성도들은 이방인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 뭘 했다고요? 구제 헌금을 모았다는 거죠. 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헌금을 모았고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먼저 가야 된다 하는 거죠. 어, 여기서 아까 살짝 언급했지만 이 바울의 복음을 전하는 이 계획과 이행하는 모습의 독특한 특징적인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정말 중요한 계획이죠. 예. 그리고 그것은 사도 바울이 이루고자 하는, 지금 복음을 전하면서 결국, 결국 하고자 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더 우선적인 일, 예, 더 먼저 필요한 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이 있을 때는 그걸 먼저 생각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굉장히 중요한 자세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어, 어떤 큰 계획을 우리가 세우고 그걸 이행할 때에 어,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교회에 굉장히 득이 되는 일이긴 하지만 그게 우선순위에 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다고 다 우선순위에 있는 건 아닙니다. 당장 먼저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그런 큰 계획들이 더 중요할 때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 더 중요한 일들, 더 급하게 해야 될 일들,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내가 세운 계획들, 또 이것이 하나님 안에 세운 계획이라 할지라도 내려놓을 줄 알고 먼저 급한 것들을, 중요한 것들을 이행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게 바른 일꾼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왜 그러면은 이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어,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게, 아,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이 참 중요하구나. 예, 단순히 그 정도는 아니, 아니겠죠. 바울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계획을 다음 순위로 미룰 정도라고 한다면 이 성도들을 구제하는 이 헌금을 예루살렘에 전달하는 일이 단순한 구제를 넘어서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어, 왜 이것이 중요한지 이십칠 절에 보면 나옵니다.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 이방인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구제헌금을 하고 이것을 전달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바울이 지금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서 영적인 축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받았다는 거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들 성도들 중심으로 그게 복음이 확산돼서 지금 이방인 교회에, 이방인 성도들에게 복음이 정, 증거가 됐죠. 그러니까 영적인 축복을 받은 거죠. 복음을 받은 거죠. 그랬기 때문에 이제는 육적인 것으로, 물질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한 도리면서 그것은 빚을 갚는 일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는 단순히 구제헌금을 전달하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받은 것에 대해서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고 그 빚을 갚는 것, 이제는 일방적으로 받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마음을 모아서 도리어 그들을 위해서 나누고자 하는 이 마음이 전달되는 것을 원했다는 거죠. 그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이제는 서로 적이 아니라 예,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도가 되었고 한 공동체를 이루면서 교회를 이루고 있고 이, 이 아름다운 이 공동체 안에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것이 아주 중요한 모델이 될 수 있고 하나의 예가 될 수 있고 하나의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우선적으로 일을 하려고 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예. 어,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은 하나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세우면서 예, 복음을 전하고 또 막 외부적으로 봉사하고 섬기는 것 해야 되죠. 많이 해야 되고 또 어, 궁극적으로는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내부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하나 되지 못하는 가운데 그 일들을 아무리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예, 어, 의미가 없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하나 되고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한 마음이 되고 서로 돕고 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충분히 이루어지면서 또 외부도 돌아보고 복음도 전하고 전도하고 섬기고 선교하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면은요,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니라, 아노라. 예, 바울이 그 이유와 계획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이 일을 마치고 난 후에야 로마로 들렀다가 서바나로 갈 거다. 근데 이 일을 마치고 난 후라는 게 뭡니까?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다는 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어, 가난한 자들에게 이방인 성도들의 구제헌금을 전하는 일이 열매를 맺는 것과 같다는 거죠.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증거됐다는 사실, 또 한 형제 자매가 되고 한 성도의 교제 안에서 서로 도우면서 사-, 이제 그런, 그런 믿음의 관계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야, 열매를 확인한 후에야 로마로 가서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이 충만하신 그리스도의 어떤 역사를 나눈 후에 그리고 서바나로 갈 거다라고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이, 어, 지금 이 계획을 이야기하면서 <clears throat> 바울이 뭘 하고 있냐면 어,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왜, 왜 이 기도를 부탁하냐면, 사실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은 이런 의미 있는 일이긴 하지만 사실 바울에게 있어서는 아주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바울은 이미 유대인들 사이에 배신자로 지금 낙인이 찍혀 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 배신자가 복음을 얼마나 확산시키는지, 예, 어떻게든 이 바울을 잡으려고 혈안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모여 있는 그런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당연히 가게 되면 잡히게 될 거고, 잡히게 되면 생명의 위협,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 위험을 무릅쓰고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방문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위험하다는 것은 여전히 바울에게 있어서는 부담스러운 일이죠. 혼자서 감당하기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달라라는 표현은 그의 간절함을 지금 드러내주는 겁니다. 힘을 같이 한다는 말은 함께 싸워달라는 의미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예, 함께 기도함으로 영적인 싸움을 함께 해달라. 내가 너무 그만큼 위험하니, 예, 이 위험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도록 나와 함께 중보하면서 영적인 싸움을 같이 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하는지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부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예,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해달라. 그러니까 유대에 가면, 예루살렘에 가면 안전하게 지켜달라. 그걸 기도해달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해달라. 이방인 성도들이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어, 한 이방인 성도들이 한 구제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이 일이 잘 완수되고 그들이 기뻐 받을 수 있게 해달라 하는 기도 요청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로마로 방문하는 계획도 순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과 로마 교회 안에 이 아름다운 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바울의 복음전도 계획, 또 여러 가지 계획과 형편도 알려주고, 그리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이런 아주 그 정말 이것이 바로 공동체고 이것이 바로 성도구나. 서로 기도 부탁하고 또 서로 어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공유하며 함께 협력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공동체 안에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그러니까 로마교회 성도들을 향한 축복으로 이 단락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 축도를 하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정체성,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하는데, 지금 바울이 지금 상황에서 선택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평강의 하나님이다 하는 거죠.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생각하면은 사실 순탄하지 않죠. 두려운 일이죠. 예루살렘 가면은 체포되고 또 고난을 받고 할 것을 이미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지금 어떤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까? 평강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도 이 평강의 하나님이 로마 교회 성도들을 지켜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건 뭘 의미하냐면 바울은 이런 힘들고 어려운 역경, 이런 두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평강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정한 평강이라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될 진정한 평강이라는 것은 환경에 따라서 환경이 변하면서 누려지는 그런 평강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가운데 임하는 평강을 누릴 줄 알아야 되는데, 바울이 지금 그 평강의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다 하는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으로 내가 평온할 수 있고 평강을 누릴 수 있다라는 고백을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하면서, 내가 지금 두렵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중보의 기도를 부탁하고 있지만 이 평강의 하나님께서 나도 지키고 너도 지킬 거다라고 지금 고백하면서 예, 믿음의 사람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도 깨달아야 되지만 이 평강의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하루도 우리 남은 여생도 이 평강의 하나님에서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평강을 지켜주실 거라는 믿음을 잘 추스르고 그런 평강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다 받아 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멋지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보여준 이런 성숙하면서도 또 모범이 되는 그 모습들을 통해 하나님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게 하시고 또 그 모습대로 우리도 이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신앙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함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서 평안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중보기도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